이 번 보시면 그림같이 반지름이 십이고 중심각이 구십 도인 부채꼴에 내접하는 직사각형이 있어. 둘레가 이십사. 둘레가 이십사일 때 누가? 얘가. 그죠? 자, 그럴 때 직사각형의 이 넓이, 그죠? 대뜸 넓이와 넓이. 어, 자, 중요한 단서가 지금 이게 십이 나왔네, 그치? 자, 넓이를 구해라. 거의 말로만 나온 거는 무조건 미지수화 시키라는 뜻이지, 그치? 미지수가 생기면 그 다음 뭐 하겠어? 식 세우는 거야. 흐름이 뻔한 거야. 그러면 미지수를 뭐로 하지? 내 목적이 넓이잖아. 그러니까 가로를 뭐 A라고 하고 세로를 뭐 이렇게 B라고 하지 뭐. 됐나? 그럼 내 목적은 넓이니까 뭐 이렇게 펴줘볼까? 이거를 구할 건데, 그죠? 그러니까 준 게 뭐가 있나? 주어진 조건이 둘레가 십사. 아, 그럼 어떻게 된 거지? A 더하기 B한테 두 배 하는 게 둘레인가? 그죠? 요게 이십사야. 그럼 A 더하기 B는 십이지. 그죠? 이걸로는 못 구하는데? 말이야 말이야. 뭐 이거의 최대 최소값 구하라면 이때 뭐 쓰니? 기억나니? 산술기하 쓰는 거야. 이럴 때 원래 합과 곱이 나와서. 참고사항이고. 지금은 센스 있게 그림은 무조건 보조선이 필요해. 보조선이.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보조선. 원은 반지름이 제일 중요하거든. 이걸 긋는 게 이 문제의 거의 구십 퍼센트야. 이해합니까? 근데 반지름이 십이니까 아, 피타고라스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백이지. 그래서 이 둘의 관계에서 얘를 푸는 게 목적이라고. 이해하십니까? 그래서 아하, 변형공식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더하기 B제곱 빼기 두 배의 에이비. 그만하자. 이해했죠? 이 문제를 맞고 틀린 게 아니라 문제의 흐름을 인식해야 어려운 것도 풀 수 있는 거야. 잊지 마. 어려운 건 갑자기 어려워지는 게 아니라고. 자, 그 다음에 삼 번에